안녕하세요. 건강검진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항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암검진입니다. 한국에서 암은 주요 사망 원인이기 때문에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검진은 필수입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나이가 40대 이상인 경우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검사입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므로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간과 신장 기능 검사입니다. 간염, 간경화, 만성 신부전 등은 초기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흉부 X선 검사나 폐CT 등으로 폐 건강도 확인해야 합니다. 흡연자라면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주요 항목을 놓치지 않고 정기 검진을 꾸준히 받으신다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의 건강을 간과하기 쉽지만 이러한 검사를 통해 미리 대비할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후에는 결과를 놓치지 말고 꼼꼼히 확인하고 필요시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정기적인 운동과 올바른 식습관을 병행한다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정기적으로 건강을 체크하시며 스스로를 잘 돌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언급된 항목 이외에도 가족력이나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추가로 필요한 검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의료진과 충분히 상담하여 나에게 꼭 필요한 건강검진 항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검진 후에는 결과를 무심코 넘기지 말고 평소 생활 속에서 개선할 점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건강은 미리 챙길수록 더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건강검진 일정을 점검하시고 꾸준한 관리로 건강한 삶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단순히 질병을 예방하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특히 요즘 같은 시대에는 스트레스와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인해 각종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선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와 관리를 이어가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작은 신호도 놓치지 않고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며 검진 후에도 의료진의 권고를 성실히 따르고 생활 속에서 개선점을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은 미리 관리할수록 더 큰 가치를 발휘합니다. 지금 언급된 항목 외에도 연령, 성별, 가족력에 따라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할 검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성의 경우 전립선 검사가, 여성의 경우 골밀도 검사 등이 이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정기적인 검진뿐만 아니라 평소 식습관 개선과 꾸준한 운동도 함께 실천해야 더 효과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합니다. 스스로를 위한 꾸준한 관심과 실천, 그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은 평소의 관리와 관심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증상이라도 놓치지 않고 정기검진과 관리를 지속한다면 질병 예방뿐만 아니라 더 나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흡연, 음주, 스트레스 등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는 생활 습관을 스스로 점검하고 개선하려는 노력도 중요합니다. 또한 건강검진은 단지 의무가 아닌 자신을 위한 투자라는 점을 기억하며 주기적으로 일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몸이 곧 행복한 삶의 기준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빠른 현대사회에서 건강을 챙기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었습니다. 건강검진은 조기에 질병을 발견하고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암 검진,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체크, 장기 기능 검사 등 말씀드린 항목은 기본이며 여기에 나의 연령과 생활 습관을 고려한 맞춤형 검진을 추가로 계획한다면 더 효과적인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결과를 바탕으로 생활 습관을 바꾸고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건강검진은 시작일 뿐 행동으로 이어질 때 진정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스케줄을 점검하시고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한 발걸음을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건강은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오늘 다룬 건강검진 항목 외에도 개인의 연령, 성별, 가족력, 생활습관에 따라 검진에서 추가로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처럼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분들은 척추나 관절 건강 점검도 필요하며 스트레스가 심한 분들은 정신 건강 검진을 추가로 고려해 보세요. 중요한 것은 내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결과에 따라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함께 꾸준히 건강을 챙기며 더 나은 삶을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건강검진은 단순한 확인이 아니라 나 자신을 돌보는 첫걸음입니다. 검사 결과 이상이 없더라도 방심하지 말고 앞으로의 건강관리를 계획하는 데 활용해야 합니다. 특히 움직임이 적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일수록 건강검진을 통해 몸 상태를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도 놓치지 않고 관찰하며 필요한 경우 생활 습관을 점진적으로 개선하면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바로 나에게 필요한 검진 항목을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꾸준히 실천해 나간다면 당신의 몸과 마음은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은 평생 동안 관리해야 할 가장 중요한 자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요 검사 항목들을 시작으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면 추가 검사를 계획해 보세요. 특히 검사 후 결과에 따라 필요한 식습관 개선, 운동 계획, 스트레스 관리 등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건강을 우선으로 두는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검진은 단순히 질병 유무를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건강을 관리하는 출발점입니다. 검사 후에는 반드시 결과를 꼼꼼히 확인하고 이상이 발견될 시 빠른 대응이 필요합니다. 또한 한 번의 검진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검사를 반복해 몸 상태를 지속적으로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시간을 들여 관리할수록 큰 가치를 발휘합니다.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이해하고 결과에 따라 필요한 변화를 실천하는 자세가 건강한 삶의 비결입니다. 감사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미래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 가족력이나 고위험군에 속한다면 필수적인 항목 외에도 추가 검사를 고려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심장질환 가족력이 있다면 심장 초음파나 더 정밀한 심혈관 검사를 권장하며 뼈 건강이 염려된다면 골밀도 검사도 중요합니다. 검진 결과에서 문제가 없어도 안심하지 말고 앞으로의 건강관리를 위한 지침으로 삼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 몸은 나 자신만이 지킬 수 있습니다. 꾸준한 관리와 실천으로 건강한 삶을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은 스스로 챙길수록 그 가치를 더합니다. 오늘 확인한 건강검진 항목 외에도 자신의 몸 상태와 생활 습관에 맞는 맞춤형 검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프기 전에 미리 점검하고 예방하는 것이 질병을 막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정기검진 후에는 결과를 무심코 넘기지 말고 필요시 건강 전문가와 상담해 올바른 치료와 관리를 이어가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건강은 갑자기 좋아지지 않지만 꾸준한 노력과 관심을 통해 더 나아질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지금 바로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